주일까지 저희들이 살펴보게 될 텐데, 어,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을 통해서 그죠? 교회들마다 그 교회를 향해서 칭찬과 또 책망이 대부분 나타나는데, 책망만 있는 교회 어느 교회였습니까? 어제 살펴보았던 사데 교회가 그런 교회였죠. 그렇다면 칭찬만 있는 교회, 바로 오늘 서머나 교회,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교회와 더불어서 오직 칭찬만 있는 교회, 오늘 함께 보게 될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 예수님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로 모습이 비춰지며 그 예수님이 칭찬을 하시는데, 이 교회가 어떤 칭찬을 받았습니까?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작은 능력으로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우리 주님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도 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인내의 말씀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바로 그들이 이 작은 능력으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인내하는 자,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내의 모습을 보인 것을 우리 주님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들을 조금 더 이해하려면 빌라델비아의 이 시대적 상황, 놓여있던 빌라델비아가 어떤 지역이었는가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빌라델비아를 오늘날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전과 같은 지역으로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델비아는 모든 소아시아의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죠? 어, 종종 우리가 장례가 나거나 결혼식에 있으면 서울이나 아니면 저 밑에 동네, 거기까지가 한 두 시간, 세 시간이면 충분히 갑니다. 옛날에 제가 서울에서 사역할 때는 부산에서 장례를 나면 때로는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걸리다 보니까 장례를 치르고 오면 하루 종일이 걸렸어요. 근데 대전에 있으면 그죠? 반나절권 아닙니까? 그래서 빌라델비아 지역은 교통이 굉장히 중간에 위치해서 교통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물론 우리 대전 지역은 이런 경제적인 부분들의 큰 혜택, 그죠? 뭐 이렇게 산업이 발달할 수 있는 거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통의 중심지다 보니까 물자들이 굉장히 많이 왕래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통의 중심지인 이 이점으로 인해서 상업이 굉장히 이점적으로 좋은 부분들의 영향들을 많이 주었어요. 그래서 부자, 또 나름대로 이렇게 많은 부유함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뭐 흔히 말하면 개들도 그렇죠. 돈을 물고 산다 하는 지역이 어디였을까요? 빌라델비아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통만 좋은 것이 아니라 땅도 굉장히 비옥했습니다. 그래서 포도가, 포도주가 굉장히 많이 났고, 그죠? 포도의 신, 포도주의 신 누굽니까?
바카스, 그죠? 그래서 그 지역은 이 포도로 통해서 굉장히 유익을 얻고 또 농사가 잘 되어서 바카스라는 신을 주신으로 섬기는 땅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딨냐면 에이디 십칠 년에 사데 지역에 무슨 일이 발생했죠? 대지진이 일어나서 사데 지역 전체가 황폐화되어 버리고 도시가, 그죠? 흔적도 없이 건물들이 무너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바로 그 사데 지역의 근처에 이 빌라델비아 지역이 있다 보니까 진앙지는, 어, 이 지진의 진앙지는 사데 지역이었는지 모르지만 바로 옆 동네다 보니까 그 피해가 고스란히 여기에 전달되어지는 일, 계속적으로 여진이 일어나는, 그래서 삶과 죽음에 대한 공포가 이 사데 지역이, 아니 빌라델비아 지역도 고스란히 전달되어질 수밖에 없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어, 삶과 죽음에 대한 공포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 그죠? 유대인들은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섬기는 줄 알았는데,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혼합주의에 빠졌어요. 어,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그죠? 카톨릭과 같은 것이죠. 우리는 이 제사를 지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는데, 카톨릭에서는 왜 제사를 허용합니까? 상황화해야 된다고. 각 나라에 있는 복음이, 그죠? 말씀이 나라의 별로 그 상황에 맞는, 그 지역에 맞는 복음으로 나타나야 된다. 그렇게 적용하다 보니까 우리의 문화는 뭡니까? 절하고, 그죠? 조상을 섬기는 그런 문화 아닙니까? 이 문화를 이용하다, 이해하다 보니까 또 받아들이다 보니까 가톨릭에서는 제사를 허용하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유대주의 혼합주의자들은 빌라델비아 지역에 있는 이 혼합주의 유대인들은 어떻게 주장합니까? 아, 황제 숭배는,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것은 하나의 이 지역의 문화다. 이건 우리의 신앙과는 전혀 상관없다. 그래서 황제를 신으로 섬겨야 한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그렇게 하면서 기독교인들 뭘 그렇게 별나게 예수님을 믿느냐고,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저들이 뭔가를 모르고 있다고. 우리는 이 세상의 질서 함께 주님을 믿도록 복음적으로 잘 섬기는 사람, 그래서 그들을 수용해서 복음적으로 잘 녹아내는 사람, 이런 부분들로 오해시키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그들이 가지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택, 택한 백성인데 저 이방인 기독교인들 함께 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래서 예배함에 있어서 그들을 쫓아내고 심지어는 마을에서도 그죠? 왕따 시키는 일, 은근히 따돌리는 것이 아니라 대놓고 기독교인들을 배척하고 함께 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들을 무너뜨리는 일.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이 기독교인들, 빌라델비아 교회에 세워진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불이익, 그렇죠? 사회적인 불이익, 경제적인 불이익, 심지어는 모든 부분들이 왕따 당하는 상황, 그래서 무능력하기에 그지없는 빌라델비아 성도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이 작은 능력이라고 할 때 약할 때 강함 대신에, 그래서 믿었더니만 잘 되고 성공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극히 무능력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현실적으로 가진 능력이 아무것도 없는, 이 현실을 바꿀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는, 오직 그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그저 버텨내는 일밖에 없는 그런 이 빌라델비아 성도들, 그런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신다고요? 너희들의 이 작은 능력이라고 예수님이 표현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능력하게 거지없는 지금의 상황, 그저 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냥 현실 속에서 버텨나가는 것이 전부인 빌라델비아 교회, 그런 그들에게 믿음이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며 오늘 칭찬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이 작은 믿음을 가지고도 버텨나가는 너희들이야말로 믿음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마음적으로 얼마나 힘들겠느냐고, 버텨나가는 너희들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느냐고, 마음의 불안과 공포와 죽음 속에 아무도 알아줄 수 없는 이 속에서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여전히 약한 그 힘 속에 버텨나가는 너희들, 이렇게 믿음을 잃지 않는 너희들 내가 칭찬한다. 어떤 예수님으로요? 다윗의 열쇠를 가진 내가 칭찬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등장시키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 이사야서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고스란히 나타나 있습니다. 이 이사야서 이십이 장은 어떤 배경 속에 있냐면 이스라엘 사회가 지금 망해져 가는데, 그래서 지도자들이 볼 때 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죠? 망해가야 할 바에는 우리가 이 나라를 뭔가를 이제는 망해가는데 아무 소망이 없다고 그 지도자들이 정말 애국심 하나 없이, 그렇다면 우리가 뭘 해야 될 건가? 내 미래를 위해서 나도 죽게 될 것이 뻔한데, 그래서 묘실이나 하나 잘 마련해 놓자. 내가 죽고 난 뒤에 뭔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죽을 수 있는 묘자리라도 하나 잘 마련해 놓자. 그렇게 지도자들이 애국심 하나 없는 공동체를 대해서 이 마음 애타는 이 공동체를 위해서 책임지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는데, 그런 지도자 중에 한 사람으로 오늘 이사야서 이십이 장에 나타난데 셉나라는 사람, 가장 대표적인 한 인물을 묘사한 것이죠.
그 지도자들이 뭐 했다고요? 나라는 이미 망할 뿐인데 우리가 뒷돈이나 챙기자. 그리고 나의 이 죽음을 그냥 죽을 수만 없으니까 좋은 묘자리나 마련하자 하는 그런, 그죠? 지도자들을 향해서 이 하나님이 책망을 하셨던 것이죠. 너희들이 이 이제까지 얻었던 모든 영광, 그리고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이점들 내가 다 없애버리고 나의 사랑하는 자 엘리아김에게 이 모든 영광을 주겠다고. 그러면서 약속하는 말씀, 이사야서 이십이 장 이십이 절, 다윗의 열쇠를 그에게 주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메시아에게 하나님이, 그죠? 열어두면 더 이상 문을 닫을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할 수 있는 능력을 그에게 줄 것인데, 그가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된 자리로 초대되는, 누리는 이런 모든 일들이 발생할 것이라고. 그래서 오늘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가 칭찬하며 너희의 작은 믿음을 지켰다고, 너희들의 이 작은 능력으로도 나를 배신하지 않고 버텨내는 너희 믿음, 지금은 죽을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도 너무나 무능력해 보이는 자신의 이 삶 속에서도 나를 부인하지 않는 너희를 칭찬한다는 빌라델비아 교회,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로 예수님이 왜 등장한 것입니까? 진정한 그때의 약속하신 대로 지금은 경제적인 상황적으로 사회적으로 너희들이 불이익을 당하고 가난하기에 그지없고 심지어 유대인들에 의해서 왕따 당하는 홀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공동체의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분위기에서 홀로 남겨진 것 같은 누구 하나 자신을 알아줄 수 없는 소외감 속에 끊임없이 묻혀있는 너희들, 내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로 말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로 너희들을 초대하고 있다고, 열린 문이 있다고, 너희들을 받아주는 내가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의 이 연약함을 내가 이해해주며 받아주며 칭찬하고 있다고, 모든 사람이 너희를 버린다 할지라도 누구 한 사람 이해해주는 사람 없고 밤마다 홀로 잠드는 너희들의 삶이지만, 그래서 너무나 무능력해 보이기 그지없는 너희들, 다윗의 열쇠를 가진 자, 하나님의 나라의 문을 열고 너희를 초대하고 있는 나를 보라고 우리 주님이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어떤 위로를 더 구체적으로 주고 있습니까? 첫째, 다윗의 열쇠를 가진 우리 주님이 어떻게 위로하고 있습니까? 자신들을 배척하고 무시했던 그 유대인들, 사실은 사단, 사단의 회당에 불과한 것인데, 그렇게 여러분들을 배척시키고 왕따시킨 그 사람들, 너희 앞에 무릎 꿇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될 것이다. 그런 자들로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영광된 자리로 서게 될 것이니까 이 말로 너희들이 위로받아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그죠? 시편 이십삼 편에 노래하지 않습니까? 죽을 것만 같았고 나는 이제 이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 소망 하나 보이지 않는 이 속에 차라리 죽자. 그래서 소망 없이 털썩 주저앉은 그 자리 속에 눈 뜨고 보니까 뭐였다고요? 원수들 앞에서 상을 차려주는 하나님이 보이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윗이 노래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고. 그와 똑같은 일을 하나님이 오늘 예수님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로 위로하며 오늘 너희들 죽을 것만 같지, 정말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것 같이 소망 하나 보이지 않는 가운데 나는 극히 무능력한 것처럼 보이지, 그렇지 않다고. 너희들을 위협하고 왕따시켰고 너희들을 정말 위험 속에 낭떠러지로 몰아넣는 그들, 결국에는 너희들 앞에 무릎 꿇게 되는 역사 내가 줄 것이니까 이 약속의 말씀으로 위로받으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분명히 이사야서 사십오 장 또 사십구 장 또 그리고 육십 장을 통해서 예언하셨습니다. 마지막 그날에 주님의 구원이 일어나는 그 마지막 날에, 이 마지막 때는 그렇죠, 오늘 우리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게 될 것인데 주님을 몰랐던 육신적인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일으킨 그 구원에 놀라워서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인 건가? 나도 우리 주님을 한번 믿고 싶다. 그런 부러움으로 무릎 꿇는 일이 있게 될 것이라고 우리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왜 주님을 믿게 하셨고 주님의 사랑한다는 이 말씀을 들려주고 계신 것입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 가서는 목마르게 될 것입니다. 자기의 잘난 맛으로 자신의 가진 능력으로 함부로 무시하던 우리들, 어떻게 저 그리스도인들이 저렇게 답답하게 사느냐고. 세상에 대충 타협해서 성공해야지, 줄을 잘 잡아야지. 끊임없이 우리를 무시하던 그들이 결국에는 목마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 한번 믿고 싶다고, 그 구원의 역사에 나도 동참하고 싶다고, 나도 주님을 믿어도 되는 거냐고 우리 앞에 무릎 꿇는 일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외롭습니까? 누구 하나 알아줄 수 없는, 때로는 정말 저들에 의해서 내가 낭떠러지에 떨어질 것만 같은 홀로 선 자리 서 있습니까? 오해와 때로는 시기와 여러 가지 방편을 사용해서 당을 이루고 우리 홀로 남은 것 같은 위기 속에 놓여 있습니까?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그들이 너 앞에 무릎 꿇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왜요? 다윗의 열쇠를 가진 자 나이기 때문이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어떻게 위로합니까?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리라. 이 말씀은 바로 다니엘서 십 장에 있는 환난의 때에 어떻게 주님이 그들을 구원하실 것인지를 약속하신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다는 말이 고통을 없애주겠다. 너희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에 내가 이제는 이 시험을 당하지 않게 해주겠다. 이런 말의 뜻이 아닙니다. 다니엘서 십 장에 보면 시험의 때 구원한다는 말씀이 뭡니까? 그렇게 시험하는 그 속에 고통을 준 자, 그들은 그 고통을 준 것이 증거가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너희들을 시험하고 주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낭떠러지로 몰아넣었던 그들, 그 고통이야말로 심판의 근거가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악한 자들에게는 그 악이 결국에는 심판의 근거가 될 것이며, 그렇게 고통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순수한 정금처럼 나오게 하는, 우리를 정말 강하게 만드시는 증명의 자리, 그러한 기회의 자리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었는데도 여전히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도 여전히 고난은 떠나지 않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때로는 심지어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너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이라고. 이 말을 들을 때만큼 우리를 아프게 하는 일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고통을 주었다. 얼마나 하나님이 때로는 오해됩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런 자리 허용하시는 것입니까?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신부, 우리 자신을 시험 당해 보면 얼마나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는데, 고통을 면하게 되는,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되는 하나님의 기회로 주고 계십니다. 어떤 것으로요? 그 고통을 없애버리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거룩한 자로 만드시는 기회, 그리고 그렇게 아픔을 주던 자, 주님을 믿는 믿음을 흔들어 버리기 위해서 낭떠러지로 몰아넣는 그들이 결국에는 우리 앞에 무릎 꿇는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의 근거, 그 악함이 공의의 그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악함을 근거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근거가 되는 자리, 그 자료가 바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겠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또 한 번 주님이 위로합니다. 어떻게 하겠다고요?
너희들의 이 면류관 빼앗기지 않으리라 주님이 위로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주변의 도전과 위기와 죽을 것만 같은 그러한 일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일어난다 할지라도, 심지어는 나는 이제 망하겠구나 그런 자리에 이른다 할지라도 면류관이 빼앗긴다고요? 빼앗기지 않게 해주겠다. 우리 주님이 위로하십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패배자로 남지 않게 될 것입니다. 승리할 때까지 우리 주님이 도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당장에는 정말 나는 패배한 것 같고 부끄러움을 당한 것 같아도 그게 우리의 결론이 결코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버텨나가는 수밖에 없고 그저 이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는 그 자리, 패배한 자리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무엇이라 위로하십니까? 너희들 승리자가 될 것이라고. 너희들의 이 승리의 면류관 결코 빼앗기지 않으리라 우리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주님이 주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뭔가 대단한 일을 이루는 것 아닙니다. 뭔가 성공적인 결론을 이루는 것 아닙니다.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오늘 여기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무능력하기 그지없는 속에 그저 버텨내는 것밖에 없는데, 이것이야말로 믿음이라 말씀하시며, 그런 믿음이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오늘 약속이 무엇입니까? 성전을 떠받드는 기둥이 되게 하겠다. 우리 주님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성전, 이 땅의 중심이라고 여기는 유대인들이 여기는 곳이 성전인데, 모든 세상의 중심이 성전으로 여깁니다. 왜요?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마지막 그날에 이방인들조차도 우리 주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시온으로, 성전으로 몰려온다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성전에, 그 성전에 받들고 있는 가장 핵심이 뭡니까? 기둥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믿고 여전히 버텨내지만 연약하기 그지없어 보이는, 무능력하게 보이는 우리를 우리 주님은 어떻게 만드시겠다 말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장 중요한 자로 여기시며 하나님의 보배로, 하나님의 소중한 자로 내가 반드시 만들고야 말겠다. 우리 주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표현하죠. 하나님 것으로, 하나님의 소유물로 여기겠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마치 그저 양들에게 자기 주인의 이름이 새겨져 있듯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나는 너희들을 내 소유물, 소유물로 하니까 우리에게는 그저 굉장히 뭔가 우리 마음대로 하는 그런 부분들의 개념이 먼저 들어오게 돼 있는데, 소유물이라는 말은요, 성경에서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보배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보배로 여겨주겠다. 나의 자랑거리 너희들로 내가 만들겠다. 나의 노래가 너희들이 될 것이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의 자랑이 이 땅에 자랑할 수 있는 자 너희들이 되게 해주겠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예수의 것으로 내가 너희들을 삼겠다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유물이 되어지고 예수님의 소유물이 되어지는 이 땅에 참으로 주님을 믿는 자, 이런 자들이라고 자랑할 수 있는 자, 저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기에 여전히 저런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나가는 건가, 버텨낼 수 있는 건가, 저들에게는 도대체 어떤 능력이 있기에 나도 그런 주님 한번 믿고 싶다고, 내가 성공해 보았는데, 내가 잘 나가봤는데 여전히 목마르구나. 여전히 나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해결될 수 없는 목마름이 내게 있는데 저들은 어떻게 그 생명이 저들에게 있을까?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여지는 교회, 주님의 소유가 되어지며 주님의 자랑이 되는 교회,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원하며, 그런 성도가 우리 속에 발견되어서 이웃에서 주변에서 나도 그 주님을 한번 믿고 싶다고 저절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런 목마름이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이 있는 교회, 우리 교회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오늘